저는 뇌교육학과 4학년 박정우입니다. 저는 직장생활 30년 후에 현재는 제2의 인생을 부지런히 준비 중에 있고, 뇌교육을 공부하고 있다는 얘기를 할 때 제 자신이 자랑스럽고 기분 좋고 그런 뿌듯한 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막상 입상자로 되고 보니 제가 상을 받을 수준이 되나 해서 조금은 부끄럽기도 합니다. 제가 하는 나름의 공부 방식은 사이버대의 특성을 살려 편한 시간에 공부를 하되 특정한 날에 몰아서 하기보다는 하루에 1시간씩이라도 꾸준히 단계적으로 공부하는 것이 기억에 오래 남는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자기가 편한 시간에 시공간을 초월하여 공부를 할 수 있다는 장점과 함께 제가 전공하고 있는 뇌교육학과의 장점으로는 개인의 인성 함양, 인생의 목표, 삶의 기술까지 그 원리를 배울 수 있는 좋은 학문입니다. 특히 우리나라의 교육 이념이자 건국 이념인 홍익인간의 정신을 제대로 실천하고 배울 수 있는 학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훈련이나 자기 개발에 치중했으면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건강은 몸과 마음의 조화와 균형입니다. 움직임의 기제를 활용하는 것이 공부도 잘할 수 있다는 비결이 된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글로벌 사이버대 화이팅!